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 아주 캐피탈, 아주 캐피탈, 아주 캐피탈. 아, 아니야. 이해하셨죠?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 피었습니다. 꽃이 피었습니다. 시작했습니다. 하세요. 천천히 하세요. 자, 돌립니다. 조절하세요. 조절하세요. 오케이. 가위바위보. 네, 한 번에. 오케이. 오케이. 올라갔습니다.
네, 세 개.
삼 번 어디 계시죠? 아니에요? 아, 아니에요. 아, 아.
이제 모두 세월 따라 흔적도 없이 변하였지만 별이 빛나는 밤에 어, 어린 나에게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어, 날 만나서 어, 고비고비 수많은 눈물을 흘린 당신, 아, 정말 고맙고 사랑합니다 라고 이십오 년 전 학교 선후배 사이로 만나 연인으로 또 연인에서 부부로 그 첫 만남들이 평생 잊을 수 없는 기억이 되어 저희 가족의 구성원이 되었습니다 라고 사연 보내주셨는데요.
자, 너무 오래 앉아 있었어. 허리가 아파. 자, 신나게 다 같이. One, two, three, four. 소리 모두가 쫄깃하게